부동산 투자를 왜 하기 시작했는가, 그 다음에 음, 그 이제 어떻게 해서 실패를 하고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가, 아, 이제 그걸 설명하려고 합니다. 음, 제 경험을 얘기하면 제가 이 처음에 구십일 년도에 회사 입사해가지고 처음 음, 마음 먹었던 게 뭐냐면 마흔 살에 파이어하자.
음,
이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무엇을 할 것인가. 저는 뚜렷했어요. 주식을 하자. 최고 빠르니까.
음, 음,
근데 주식은 한 십 년 가까이 했는데 주식이 변동성이 너무 심한 거예요. 올라갈 때는 팍 올라갔다 떨어질 때 확 떨어져요. 근데 이제 십 년 동안 한 결과가 주식 막 여러 가지가 없어지고 없어진 것도 많아요.
음,
뭐 신호유화, 해태제과, 뭐, 뭐 쌍거만 결과도 없어졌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이, 저한테 주식 투자하면서 도움이 됐던 건 제 직업하고 연관이 있던 뭐 호남석유, 그다음에 금호석유 이런 것들은 한 서너 배, 많으면 일곱 배. 그러면서 십 년 동안 한 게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그냥 똘똘이 이자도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으로 이제 눈을 들게 돼요. 이천, 이천 년도 넘어서인가. 근데 다행히도 부동산 공부를 하는 와중에 우리 이제 이천이 년도에 퇴직금 중단이 됐어요. 그리고 목, 목돈이라는 게 그때 당시 한 구천만 원 정도가 이제 퇴직금 중단이 되더라고요. 이천이 년도에. 그래서 무엇을 할까? 이제 목표를 또 정해야 하잖아요. 부동산도 종류가 엄청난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공인중개사 가보면, 음, 토지만 전문적으로 하는데, 아파트, 상가, 전문 분야가 다 있어요. 근데 매물 내놓는 것은 자기네들 부동산 협회에서 중개 수수료를 먹기 위해서 공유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임대 쪽으로 나가자. 그래서 이제 원룸, 그때 당시에 여수에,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원룸이 일찍 나왔었는데, 여수에는 그때 당시에 나왔던 것 같아요, 원룸. 그때 막 이제 하나, 두 개씩 짓기 시작할 때. 그래서 나는 원룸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천이 년.
네, 이천, 아니, 이천 년대부터 이제 공부를 책을 봤죠. 이제 그 주식 투자할 때도 이제 책을 봤어요. 근데 제가 하는 일이 회전기계 정비예요. 기계를 분해하고 조립하고 기름때 만지기. 이게 단어나 문장이나 이해를 못해요. 이해 못하는데도 읽어가면서 주식 투자를 했는데 지금도 그, 지금 그 책을 그 정도 읽었다면 아주 전문가가 됐을 것 같아요. 알고 있는 단어나 어느 어휘나 이런 거 알고. 쉽게 말해서 글자 하나하나만 읽었던 거지 이해를 못하면서 그냥 책장만 넘겼던 거예요. 시간만 더 넘겼던 거예요.
이제 우리 이제 우리 여기도 그 투자에 들어가면 뭘 하려면은 저보다는 책이 우선이잖아요. 저는 비전문가잖아요. 강의 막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음, 얘기가 또 다른 데로 빠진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이제 부동산 투자에서 부동산 관련 책들을 이렇게 쭉 읽어봤죠. 그래서 우리 직장인들한테 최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다 주는 게 뭐냐. 투자해서 몇 배 올려가지고 뻥튀기해서 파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 뭐, 뭐 적금이나 뭐 이런 거 은행권에 넣어가지고 이자를 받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 다달이 수익금이 들어오는 게 중요하냐. 그래서 원룸을 생각해서 이제 원룸을 사러 다녔어요. 근데 마흔 살? 마흔 살 정도 됐을 거예요. 마흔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더 젊었으니까. 이제 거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무턱대고 저 여, 아니 미평동에 그 조그만 공원 옆에 어떤 사장한테 가가지고 이제 그때 까치점인가요? 보고 가서 무작정 파, 매물로 가갖고 팔아갖고 무작정 싸게만 달라고 하다가 거기서 대판 젊은 놈 새끼 돈도 없는 계약금 가져가세요. 홍대! 하고 탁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뭣도 모르고 이제 돌아오는데 우연찮게 이 부동산 관련된 사람을 교회 사람을 만났어요. 저는 교회 종교가 없는데 교회 집사가 만났는데 거기서 이제 한 방 맞고 오는데 어디 갔다 오냐고 기분이 나쁘니까 자연스럽게 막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래 이래 해서 원룸을 하나 살라고 갔다가 기분 나빠갖고 이런 사정 때문에 왔다고 했더니 아 그거 내가 나가, 나가 전문이라고 나가 이, 이 건설업자 사장을 아니까 좋은 데로 소개시켜줬다고. 그래서 그 지어진 거 사지 말고 해서 땅 사서 지어라고. 그래서 저 시청 옆에 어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기 건물이 크게 지었는데 그걸 그 땅을 사게 됐어요. 그러니까 건물을 지려고 샀어요. 근데 제가 같은 구천, 제가 총 돈을 쓴 게 한 일억 오천 정도인데 땅 사는데 일억 오천이 다 들어갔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이제 좋은 물건이고 뭐 계약서를 어떻게 작성할지도 모르고 그 입지가 어쩌고 이런 거 전혀 몰랐는데 지금 와서 보면 그 자리가 음, 여수 시청 옆에 모텔 있고 그, 그 주차장 있고 그 주위에 모텔들 빼놓고 이 대주 중에 입지가 제일로 좋은 자리였어요. 뭐냐면 음, 입지 얘기인데 땅 평수가 제일로 넓어요. 그쪽에 한 칠십 평, 큰 거, 크게도 팔십 평 정도 되는데 그것만 백열세 평 있어요. 그걸 소개시켜준 거예요. 갖다 원룸처럼. 근데 그, 그거 사놓고 나니까 그때 요즘은 이제 뭐 레버리지 어쩌고 했는데 저는 직장이라 간땡이가 요만해가지고 융자 못 얻잖아요. 기한을 못 짓잖아요. 그, 그래가지고 용기가 없어가지고 한 칠 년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흐르면서 그것을 계속 하려고 일 년에 한두 명씩 와요. 양곡 땅 보여주고. 그, 저는 미친놈이 왜 저런 우리 집까지 찾아와서 나도 없는데 우리 집사람한테 땅 팔으라고 이렇게 하고 가는지 모르겠다. 그때는 그게 그 입지 좋고 좋은 위치라는 걸 전혀 몰랐는데, 이제 그 건설업자들은 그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입지나 좋은 데는, 음, 부동산보다는 건설업자가 훨씬 잘 알고 있구나. 근데 그걸 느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요 부동산 관련된 우리 책들 보면 어, 싼 것 사라, 저평가된 것 사라 그러잖아요. 저는 그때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뭔 모르고 했으니까. 그때 당시에 그 주변이 약 한 백만 원? 그때 당시에 그 정도 갔을 거예요. 근데 저한테 한 게 한 백십오만 원, 한 십오만 원 더. 그래서 모르는, 저는 생판 쳤자니까 그냥 돈 주고 한 거예요. 계약서 어떻게 작성하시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비싸게 산 거예요. 그래서 사놓고 보니까 그 사람들이 계속 뭐 해마다 뭐 사고 보니까 이제 저희 부친 생각을 말해요. 사람은 네 거 들려면 비, 비싼 게 네 거 되지, 싼 것은 네 거 절대 안 된다. 이런 얘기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팔 때, 음, 이천십 년, 이천십 년 그때 팔 때, 그때는 이제 한 배로 팔았는데, 그게 뭐냐면, 그때 당시에 그 부동산도 싸게 사주는 부동산이 있고, 비싸게 팔아주는 부동산이 있어요. 확실히 그걸 느끼는데, 부동산마다 이 특색이 다 달라요. 어떤 데는 싸게, 싸게 사서 주고, 싸게 팔아주고, 어떤 데는 비싸게 팔아주고, 비싸게 사주고, 이런 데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다행히도 비싸게 팔아주는 데를 갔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한 칠 년 만에 한 두 배 정도 먹었는데, 두 배 정도 먹어가지고 그걸 다 실현해 옮겼죠. 다달이 수익금이 음, 어느 정도 됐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이, 이 부동산 이 책 읽다 보면 멘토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 회사에 손원관 씨 있죠? 엄청 다 싫어요. 엄청 싫어하는데 제 목적을 위해서 그 사람한테 찾아갔어요. 그래서 내가 이 정도 이렇게 해갖고 두 배 정도 뛰었는데 원룸을 하나 하고 싶다. 그랬더니 그분이 대전에 하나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멘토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 분야의 전문가를 찾아가가지고 하는 게 중요하지 않냐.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얘기는 이제 마무리하고, 그 와중에 제가 이 자리에 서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강의할 정도의 어떤 지식이나 이런 걸 가지고 제가 그 두려움 뭐 이런 거 다 버리고, 뭐 융자 받는다는 두려움, 그 다음에 이거 사가지고 잘 될까 안 될까 이런 두려움 그거 행동할 수 있는 용기가 있었다면 훨씬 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고 더 다른 데에 가 있었을 거예요. 지금 생각은.
그래서 이제 이, 그래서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경매도 책 보고 다른 그때 당시에 이제 멘토가 없었어요. 경매에 관해서. 그래서 이제 음, 경매도 책을 사서 봐가면서 연차 매주 월요일 날 연차 써가지고 순천 거기 가서 이제 경매도 직접, 직접 해보고 도움 딱 한 번 받아서 처음 할 때. 그 경매 대리인이라고 그 대리인 그때 당시에 비용이 십오만 원. 그 사람이 저를 데리고 가요. 가지고 어, 쓰는 것부터 뭐 입찰하는 방법 그거 딱 한 번 십오만 원 주고 배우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책 보고 가면서 계속 다녔어요. 그래서 뭐 성공한 것은 뭐 세, 세 번, 네 번에 한 번은 실패하고 그 뒤로는 자꾸 어, 부동산이고 투자하고 어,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주식만 한 십 년 가까이를 그냥 흘러버렸던 것 같아요. 왜? 사람이 이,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원룸을 살 때 제 월급이 음, 삼백만 원? 근데 이제 원룸에서 나오는 그 비용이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그러니까 그거 나오니까 그냥 소비하고 어디 가서 뭐 비싼 건 입고 뭐 이런 게 중, 중요한 거였지, 뭐 모아가지고 다시 재투자한다거나 이런 것을 생각을 못했어요. 그게 여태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는 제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부동산 투자를 왜 했는지를 이제 제 얘기를 얘기했고.